자, 십일 번 가서 보죠. 자, 얘와 얘로 각각 나눠 떨어질 때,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x 마이너스 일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x에다 뭘 대입을 하면, x에다 일을 대입을 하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b가 뭐가 돼야 돼요? 영이 돼야 돼요. 따라서 a 플러스 b 값이 뭐가 돼요? 마이너스니까 이항하면서 플러스 일이 되는, 그래서 첫 번째 식을 하나 얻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, 자, 요거를 자, 뭘로 나눴다 그랬죠? x 누구요? X 플러스 이로 나눴대요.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뭐 큐 투 엑스다 라고 할까요? 자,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뒤에 나머지가 없죠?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죠. 마이너스 팔이 되고, 어, x에다 마이너스 일 되면 얘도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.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여기는 영이 돼요. 그죠? 따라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요거 둘 다 이항하면서 플러스 십육이 되겠죠. 그래서 두 번째 식을 얻게 되죠. 따라서 우리는 그 두 개의 식을 연립해서 에이비를 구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자, 두 개의 식을 자, 어떻게 할까요? 빼면 되겠네요. 그럼 b가 사라지니까 빼면 여기 삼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십오가 되어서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를 대입을 하고 이항을 하면 b 값은 뭐가 돼요? 예, 육이 되겠네요. 따라서 에이비 값은 곱한 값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